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힐스테이트 죽림 더 프라우드가 분양을 하면서 옆에 있는 단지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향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힐스테이트 죽림 젠트리스입니다. 더 프라우드가 이 위치에 있다고 하면은 힐스테이트 젠트리스는 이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매매 가격인데요. 지금 갑자기 사억 중반대부터 지금 오억대 초반까지 뛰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더 프라우드가 사억 구천대 지금 분양을 했기 때문에 발코니까지 확장한다면 거의 오억 정도를 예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도금 대출까지 생각하시면 한 오억 이천에서 오억 삼천 정도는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더 프라우드에 들어가지 못하실 분들, 그분들은 힐스테이트 젠트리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계속 가격이 올라갈까를 보시면은 이렇게 매물이 많을 때는 전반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랬을 때 보면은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기 힘든 상황, 그리고 입주가 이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 매물이 좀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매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작년 초만, 작년 말만 해도 많이 나왔지만 올해 초가 되면서 이렇게 매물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세, 월세도 지금 급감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월세를 구하실 분들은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고요. 전세가 나왔다 하시면 자기 조건에 맞는다 하시면 선택하시는 것도 현재로서는 괜찮아 보입니다. 힐스테이트 죽림 젠트리스 매매가 삼억 삼천부터 오억 칠천까지 있습니다. 이십오 평대부터 삼십사 평대는 오억 칠천이고요. 매매가 예전에 많이 있었지만 지금에는 스물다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동일 매물로 묶어보고요. 가격순으로 정리하면은 일단 구 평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이, 오구 타입 이십오 평대는 삼억 삼천에 지금 위치해 있고요. 만약에 삼십사 평 구 평대로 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백육 동이 일 층, 어, 내년 만기에 어느 정도 전세입자 이억 삼천을 안고 사신 분들 사억 칠천에 매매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낮은 매물이 사억 칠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내용과 어, 지금 호가상에 나와 있는 것들 보시면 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좋은 동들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육 동부터 이렇게 백십이 동, 그리고 백십사 동, 백십팔 동, 그리고 어, view가 보이는 단지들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 view가 보이지 않아도 지금 꽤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발빠르게 조금 대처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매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매물이 지금 사억 구천이고요. 그 다음 사억 구천오백, 오억, 오억 팔백, 오억 이천, 그리고 오억 이천, 오억 삼천, 오억 사천까지 있습니다. 백십이 동은 이렇게 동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향, 동향에 위치해 있는데 현재 나와 있는 거는 오억 사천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가장 비싸게 나와 있는 거 보시면 백일 동입니다. 백일 동 남향, 여기 좋죠. 백일 동 남향 괜찮은데 오억 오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지금 앞동에 있는 라인들은 거의 한 오억 오천 정도에 지금 매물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백십사 동 남향도 괜찮죠. 백십사 동 남향도 오억 칠천 정도에 나와 있고 최고가 매물은, 어, 백십사 동에 있는 남향입니다. 이거는 호가이고요. 어, 실제 거래되는 건 조금 낮을 수 있겠지만 이제는 저가 매물들은 많이 사라져 있는 상태가 힐스테이트 죽림 젠트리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제 실거래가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지금 십오 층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됐고요. 백팔 동 삼 층이 사억 팔천삼백에 거래되어 있습니다. 아직 지금 사월달, 어, 거래된 것들이 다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지금 매물대 그리고 호가상에 나온 거 보면은 이제는 사억 중반대가 아니라 사억 후반대 또는 오억대 초반대가 형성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매물수가 계속 감소하고 있다. 하지만 수요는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여수는 지금 앞으로 공급 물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죽림 더 프라우드하고 신기 이편한 세상이 이십칠 년도에 아마 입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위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연락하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내가 매물을 사야 될지 아니면 팔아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디테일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